평화의 주님, 사랑하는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바쁜 일상생활에서 삶의 여유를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적절하게 생활의 균형을 잡게 하시고 일의 노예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리 바쁜 가운데서도 일주일에 하루를 쉴 수 있는 여유를 갖게 하시고 잠시 한적한 시간을 내어 기도하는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자신에게만 바쁘지 말고 삶의 여유를 가지고 이웃을 돌아보며 어려운 자를 살피는 여유를 갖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고통 속에서도 웃음을 잃지 말게 하시고 기꺼이 손해볼 수 있고 양보할 수 있는 여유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넉넉하게 남는 마음으로 사람에게 훈훈함을 전하게 하시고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여유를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일에 지배당하지 말게 하시며 오히려 일을 지배하면서 즐기게 하시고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여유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피곤하고 각박한 삶 가운데 여유 주실 주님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사랑과 능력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